하나, 둘, 셋. 이번 영화는 성스러운 피예요. 이제 시작합니다.
네.
소리가 좀
Please, Father, help us. They want to destroy our temple.
Who would dare do such a thing? Please, please, let me see your church.
This is it, Monsignor. This is where we worship our beloved saint and martyr.
This is strange. It's holy blood. It's strange. It's holy blood. You hear me, crazy woman? It's strange. It's strange. It's strange.
Holy blood!
I order you to stop this foolish sacrilege immediately! The church will never recognize this heresy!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영화를 선택한 이유는 약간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종교가 무엇일지 좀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교주? 이, 이단이라고 교황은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이단의 교주는 신이 아닌 성녀를 섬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 성녀는 강간을 당해서 팔다리가 잘라졌고 그렇게 죽음을 맞이한 인간 여고생인 건데 이 친구를 믿으면서 이 친구의 피를 holy blood라면서 진짜 페인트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착각을 하게 되고 이를 막 몸에 적시고 막 찬양을 하잖아요. 섬기는 대상이 신과 성녀로 또 나뉘어질 수 있는 거고, 신은 사회적으로 검증된 인정받고 있는 대상이고 여기서 얘네가 섬기는 성녀는 그렇지 못한 존재잖아요. 어, 그 차이를 좀 다시 생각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그 기준은 믿음에 대해서는 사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맞다고 나는 정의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그 행위에 있어서는 종교이기 때문에 더 엄격한 윤리적 잣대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사이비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는.
사이비는 정말 약간 말도 안 되는 해괴망측한 일들을 시키잖아요. 믿는 사람들에게. 그거는 엄청 비윤리적인 행위들로 가득한데 이 장면 속에서 그 종교는 그렇진 않았거든요.
음.
물론 그 이면에는 어떠한 짓을 하고 했을지는 모르지만 여기 안에서는 그냥 성녀를 믿는 거예요. 믿음이 나쁜 쪽으로 영향을 미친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기 때문에 비윤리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믿는 어떠한 것이.
사실 한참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그 이만희 교주가 그게 이름이 신천지?
음, 음. 음,
신천지 종교가 우리나라에서 큰 이슈였는데 오히려 자기 기존의 종교를 갖고 있는 분들이 사이비 종교로 옮겨가기가 더 쉽다는 거야.
음.
본인들이 읽고 있는 말씀이나 성서 같은 것들의 부족한 점을 그 사이비 종교에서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 사실 그런 성서 같은 것들이나 그런 말씀, 성경책 이런 것들은 내가 막 정독해본 적은 없어서 그 말씀의 빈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더 큰 사람들이 너무 단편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더 깊게 빠져, 종교라는 것 자체에 그냥, 그냥 종교라는 것 자체에 더 홀릭돼서 깊이 들어가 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
음. 만들겠지, 유도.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럼 내가 누, 무엇을 믿는지는 여러 사정들에 의해 판단을 받고 검증을 받은 무언가만 믿어야만 하는 거니까 이것도 제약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본인만이 믿는 미신 같은 거 있어요? 아니면
미신이요? 어, 근데 막, 아, 근 하나 놀 생, 어, 그러니까 어르신 말씀이 틀린 거 하나 없다고 막 밤에 힙,
휘파람 불지 마.
아,
막 이런 소소하고 작은 것들이 왜 그랬는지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휘파람이라든지 뭐 큰 소리라든지 뭐 손톱 깎는 거, 밤에 손톱 깎는다든지 뭐 약간 특정 행위를 하면 안 된다고 금기시 하는 데는 이유가, <laughs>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은 좀 막 무조건적으로 지켜야 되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신경은 쓰이는 것 같아요.
음.
어렸을 때 그런 거 막 있었잖아. 빨간 글씨로 이름 쓰지 마라, 막.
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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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도 뭔가 다른 사람 이름을 어쩌다가 빨간 글씨로 쓸 때 좀 미안해.
<laughs>
그래서 아, 미안해, 빨간색으로 썼다 <laughs> 하거든요. 근데 나는 상관이 없는데 그 사람은 내 이름이 빨간색으로 써있으면 뭔가 좋지 않은 기운이 나한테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음.
그러니까
나는 꿈? 꿈 같은 거.
음, 음, 맞아.
뭐, 좋은 꿈 꾸면 말하지 마라.
맞아, 맞아.
뭐 아니면은, 음, 나 이렇게 꿈 함부로 사는 거 아니다. 뭐 그런 거?
음, 맞아요.
파는 거 아니다.
그 유효기간은 뭐 일주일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여기서는 이 성녀를 거의 수호천사라고 여기는 것 같더라고요. 이 집단에서는. 그래서 뭔가 수호천사가 엄청나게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음.
언니는 수호천사가 있는 것 같아요?
수호천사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근데 막 뭔가 막 왜 그런 거 있잖아. 가끔 뭐 이렇게 뭐 하나 놓고 그거 이렇게 보고서 믿고 막 그런 것도 있잖아.
응, 응. 어, 맞아, 맞아.
간혹 꼭
그런 거 성모 마리아 이런 상이 아니어도 어, 자기만
약간 아기자기하게.
맞아, 맞아.
인형, 걱정 인형 같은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딱히 그런 물체, 물상으로는 사실은 없어.
응, 응, 응.
그래서 조금 요즘 궁금한 거는 그런 물상들을 좀 찾아보고 싶기도 하고, 음.
응, 응.
그러니까 이거를 개인적으로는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물상들이 있을까 하는 그런 걸 찾아보고 싶기도 하고, 어, 아, 그런 거 있다.
응, 응, 응.
여행 가면은 그 나라나 아니면은 뭐 부족 같은 부족민들의 물상들을 사와.
응, 응. 어, 응, 응.
약간 귀엽게 관광용품으로 나오는 것들.
아, 어, 나, 나 선물해줬잖아.
어, 그때 보여주는 거.
맞아, 맞아. 어, 어, 갖고 와요.
어, 잠깐 보여줘도 될까?
음, 언니가 그거 갖고 온 거예요?
음, 되게 소소하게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약간 한 번씩 보여줄까?
그래서 어, 음,
이건 괌에 가서 산 거.
이게 초점이 맞춰, 맞춰지려나?
그러니까 모르겠네.
아, 이렇게?
<laughs> 어, 요건 괌에서 산 거고,
이렇게 해볼까? 그래서 언니 나한테 이거 빨간 거 사줬잖아요.
음, 요거는 브리티시 뮤지엄 가서 산 건데 그냥 이 스톤마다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어, 어.
기운을 주는 것.
의미가 아마 있을 거야. 여기에는 뭐 이름만 적혀 있는데, 음.
음, 그러네. 음, 아, 이름이구나. 음,
그래서 그냥 기념으로 샀고, 얘는 의미가 있어.
음.
해피. 얘는 해피.
음, 얘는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여기는 괌이라고 써있는데 여기는 <laughs> 러브네요.
아, 아,
우리 우리 영상 주제 러브 맞는 듯. 그리고 지금 여기엔 없는데 또 대만 갔을 때는 대만은 풍등이 유명해서 풍등마다 이렇게 의미가 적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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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거 하나씩 내가 갖고 싶은 의미를 가지고 오면은 뭐 이게 진짜 해피나 러브가 깃들어 있을진 모르겠지만 하나씩 내 머리맡에 두는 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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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랬어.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제 친구는 길 가다가 휴지 같은 거 주잖아요. 막 부동산이나 뭐 집을 사라든지 약간 그런 홍보물로 휴지를 줬는데 거기에 넌 꼭 붙을 거야? 라는 종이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걔는 그게 부적인 거야.
음, 아,
그래서 시험을 볼 때마다 그거를 들고 다니거든요.
재밌다.
응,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제가 시험을 본다라고 하니까는 저한테 그거 휴지를 줬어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약간 그런 식의 아주 작은 소, 수호가 있는 거지.
어, 음, 진짜, 어, 어, 작은.